이리 와. 이리 와, 이거 먹어.
오지 마. 아버지 아, 아파가지고 막 통증 오는데 지금 있으면 뭐해.
아버지 아파서 죽었니?
그럼 간암.
아니, 그때 배가 이것만 하냐고.
그래요. 그 부어가지고.
왜 그러느냐고. 이게 괜찮어, 괜찮어.
그 배가 저기 뭐요. 암, 암 덩어리였어.
암이었어, 아버지도?
그래요. 그래도 많이 안 앓고 들어가셨어.
너들이 밤낮 보고 싶은데 내가 갈 수가 있어야지.
엄마가 거리야 가지 이제. 자꾸.
와, 이거 먹어.
어, 밥 먹여야지.
응? 응?
저거 찌개 끓여서.
먹어.
아니, 밥 먹여야지. 먹어.
네 큰언니가 애써.
응. 그래요. 됐어. 그래도 아버지 사실 만큼 사셨잖아.
아니, 나이는 그런지.
이거 누가 사왔어? 이거.
그거?
큰오빠 사왔어?
아니요.
누가 사왔어?
언니가.
언니가 사왔어?
언니가 나 엄마 춥다고 그걸 사다 그렇게 깔아주는데 뭐지 또 호두든지 몰라.
잘했네.
먹어, 앉아. 응?
아, 밥, 밥 먹여야지.